할렐루야. 아는 사람이 금연을 시작하면 자신도 금연을 시작하게 됩니다. 가족의 정치적 성향이 보수적이면 자신도 보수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기분과 다짐은 쉽게 전염됩니다. 기쁨과 행복도 전염됩니다. 오늘도 주님을 통한 기쁨을 주변에 전하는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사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음이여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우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아멘. 바벨론에 의해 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당했고 예루살렘 성전은 그 찬란했던 빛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일 절에 보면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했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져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화려했던 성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다 무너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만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무너졌습니다. 이 절에 보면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순금같이 번쩍이던 성도의 모습이 질항아리 같이 보잘것없이 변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성전과 성도가 무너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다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셔서 다스리실 때 성전은 거룩하고 존귀했지만 하나님이 떠나신 후에는 적에게 짓밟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거하셔서 다스리실 때 성도는 금보다 귀한 존재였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으시면 지랑아리 같이 보잘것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화려한 건물을 자랑해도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으시면 교회는 무너지게 되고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이 붙들어주지 않으시면 성도의 삶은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문 속에서 백성들의 자녀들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었고 붉은 옷을 입고 자란 자녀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가야 할 자녀들이 세상의 거름더미를 안고 살아감으로 영적 굶주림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붙들어 주시지 않으시면 귀한 자녀들의 삶도 금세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제 아무리 화려한 삶을 산다 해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언제든 금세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셔서 굳건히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세상의 걸음더미가 아니라 주님을 붙들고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통치를 떠남으로 성전과 성도의 삶이 모두 무너졌음을 말씀 속에서 봅니다. 주님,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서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굳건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주님께 맡깁니다. 통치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은혜로 붙들어 주옵소서. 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